굳이 좀 더 비싼 PLA를 쓸 필요 없이 옵시디안 노즐을 쓰면은 동일한 효과를 얻게 되는 건데, 야, 이거 가성비 아니야? 짠! 네, 오늘은 한번 노즐을 리뷰해 보려고 하는데 바로 무려 거의 14만원? 13만원? 아주 비싼 E3D 하이플로우 옵시디언 핫엔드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그 뱀부랩의 X1 시리즈나 P1 시리즈와 같은 챔버형 프린터에서 사용할 수 있는 E3D와 뱀부랩이 같이 콜라보를 해서 만들어졌다고 하는 많은 분들한테 관심을 갖고 있는 그 바로 hotend인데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뱀부랩 공식 마크가 써있고 얼마큼 좋을지 좀 궁금한 부분이 있는데 정말 노즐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출력 퀄리티가 좋아질 것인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볼 겸 자이지스트에서 제품을 지원받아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합니다. 자, 이 제품이 우리가 구매할 수 있는 뱀부랩 프린터에 사용하는 그 X1 시리즈나 아니면은 P1 시리즈에 들어가는 노즐의 정품 모습인데, 이런 식으로 hotend 노즐이 구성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보통 이렇게 써멀 세트로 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사실 저는 P1 시리즈나 X1 시리즈를 많이 사용하는 유저가 아니기 때문에 실제로 해당 프린터를 많이 사용해 보신 유저분의 도움을 받아서 리뷰를 좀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이 옵시디언 hotend의 구조는 패키지는 어떻게 좀 살펴보면, 이게 hotend 제품이다 보니까 가격에 비해서 패키지는 상당히 작죠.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hotend 자체의 디자인은 이런 식으로 생겼고, 보시면은 이쪽에다가 이 히터, 그 온도를 올려주는 부속품들을 연결해줘야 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같이 부품들이 들어가져 있죠. 자, 이 제품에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케이블이 들어가 있지는 않고 이 부품이랑 그 다음에 실리콘 커버와 그 다음에 연결해주는 부속 부품, 그 다음에 이렇게 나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육안으로 봤을 때는 크게 차이가 없어 보여요. 근데 이제 알려져 있는 이 스펙 가장 중요한 거는 이게 아주 강한 경화성이라고 해야 되나? 강성? 이 안에 무슨 엄청나게 튼튼한 코팅이 되어 있답니다. 그걸로 인해서 정말 거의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과 그 다음 max flow, flow rate 자체가 상당히 높아서 최대 31인가 32인가 엄청나게 높은 수치로 출력이 가능하다고 해요. 정확하게 말하면 일단은 내구성이 상당히 좋고 동시에 플로우 레이트가 상당히 좋아서 다양한 필라멘트를 뽑을 때 거의 최대 속도로 뽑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뱀부 챔버형 프린터 시리즈와 상당히 잘 어울리는 hotend 제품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용하기 위해서는 여기 있는 걸 이거를 빼서 이쪽에다가 써멀을 발라주고 연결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식을 하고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세라믹 히터 쪽이잖아요. 얘가 세라믹 히터고 이게 thermistor 온도 측정 보여주면 이거 보면은 이 구조는 사실 A1 미니랑 거의 동일하네요. A1 시리즈 들어가는 거랑 얘도 이 커넥터도 A1 시리즈 들어가는 거 똑같네요. 길이가 좀 다른 것 같긴 한데 케이블 길이가 약간 차이가 있구나.
얘가 뒤에 있고 앞에
그 온도 센서 구멍이, 네, 온도 센서 구멍이 디자인이 바뀌었다. 좀 아래인데? 좀 더 아래네. 그리고 4.5배 정도 비싼 이 hotend의 효과는 거의 얼마큼 드라마틱할지 확인해보기 위해서 사실 이 정품 hotend로 출력한 데이터가 이미 있고, 옵시디언 hotend로 한번 출력한 결과물을 이제 테스트 출력하고 그걸 보고 또 한번 계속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걸 장착하러 출동. 네, 옵시디안 노즐로 한번 출력을 해봤는데 이렇게 max volume speed를 한번 테스트 해봤습니다. 먼저 뱀부 기본 노즐로 한번 출력을 해봤을 텐데 약 이 정도부터 이렇게 출력 퀄리티 좀 이슈가 생기죠. 그래서 좀 이 높이를 재보면 대략 여기 정도부터 이렇게 압출량 불량이 생기기 때문에 이게 좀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대략 높이로 봤을 때는 한 35, 그래서 한 17에서 한 18 정도의 볼륨 스피드로 사용을 할 수 있는 게 기본 노즐이고, 그 다음에 이제 옵시디안 노즐을 썼던 테스트 해본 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참고로 요거는 일반 필라멘트 중에서 우리가 많이 쓰는 이썬의 PLA 플러스로 한번 출력 테스트를 해본 데이터입니다. 자, 옵시디안으로 바꿨을 뿐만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max volume speed에서 확실히 눈에 띄는 차이가 보이는 걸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높이로 측정을 해보면 대략 한 60, 60 한 2, 3. 그러니까 공식 스펙상으로는 29 볼륨 최적 스피드 정도로 사용할 수가 있다고 하는데, 이 테스트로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한 거의 맞는 것 같아요. 29 정도. 그러니까 60에 가까운 결과치인데 사실은 한 요 정도부터는 약간의 압출 불량이 생기기 때문에 29, 28, 29 정도까지는 사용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저는 되게 유의미한 결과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냥 노즐을 바꾼 것 뿐인데 거의 한 2배에 가까운 최적 유량이 올라감으로써 우리가 사용하는 일반 PLA 플러스 필라멘트로도 어느 정도 고속 필라멘트 효과를 얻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럼 따지자면은 고속 필라멘트랑 비교를 해보면 또 어떨까 해서 크레올리티의 하이퍼 PLA를 한번 P1SC에다가 장착을 해서 출력을 해봤습니다. 근데 꽤 재밌는 결과가 나왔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의 똑같은 결과가 나왔어요. 거의 똑같은 결과가 나왔다. 이 말인즉슨 굳이 좀 더 비싼 하이퍼 PLA를 쓸 필요 없이 옵시디안 노즐을 쓰면은 하이퍼 PLA와 거의 동일한 효과를 얻게 되는 건데, 뭐로? 이썬 PLA 플러스로. 오, 야, 이거 가성비 아니야? 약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그러면은 하이퍼 PLA가 아니고 일반 더 저렴한 필라멘트는 어떻게 될 것인가 해서 제가 요즘 가성비 좋게 상당히 잘 쓰고 있는 쿠빈의 일반 PLA, 일반 PLA입니다. 일반 쿠빈에서 구매할 수 있는 저렴한 PLA죠. 색상도 좀 야리꾸리한 색상인데 이거랑 뽑아봤는데 지금 보신 것처럼 아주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물론 이제 압출 불량이 아예 안 발생하는 건 아닌데 거의 높이가 비슷하죠. 하이퍼 PLA를 쓰는 것과 거의 비슷한 정도까지 퀄리티가 유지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사실 이건 거의 끝까지도 쓸 수가 있었습니다. 이게 50까지 쓴 건데, 와, 사실 50까지는 아니고 한 이것도 29, 28까지 쓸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짧게 테스트해보면서 결론은 뭐였냐면, 옵시디안 노즐 자체가 물론 이제 엄청난 경화성을 갖고 있는 장점도 있어서 뭐 PA, CF와 같은 탄소 성분이 들어가 있는 높은 경화력을 갖고 있는 노즐에서 출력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요거를 쓰면 일반 PLA로도 하이퍼 PLA 같은 효과, 그 다음에 이미 노즐에서 유량 확보가 충분히 된다면 굳이 하이퍼 PLA를 안 써도 일반 PLA로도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걸 생각해보면은, 노즐 자체는 한 13만 9천원으로 좀 비싼 노즐인데, 이거 계속 출력을 많이 하시는 분들, 특히 프린터 여러 대를 두는 게 아니고 한 대로 여러 번 출력을 해서 속도를 좀 올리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가성비 제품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속도를 위해서 일반 PLA보다는 하이퍼 PLA 혹은 고속 필라멘트를 쓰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꼭 경화성이 아니더라도 경제성을 위해서라도 한번 좀 고민해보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원래 이 경화성을 좀 확인해보기 위해서는 탄소 성분이 들어간 이런 CF 계열 필라멘트를 좀 출력을 해봐야 되는데, 이건 사실 단기간에 좀 확인해 볼 수가 없거든요. 실제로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실제 장착을 좀 써봐야 되기 때문에 향후에 이 부분은 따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의 결론은 옵시디언 노즐을 비싸서 와 이거 너무 비싸기만 하고 쓸데없는 게 아니야는 아니고, 확실히 볼륨 스피드에도 엄청 영향을 주고 강성이나 경화성 때문에 이런 PLA, CF 이런 탄소 들어간 것도 내부에 또 문제를 좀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에 되게 경제적으로도 한번 고려해보면 좋을 노즐이나 핫엔드 시스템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